여기 기다려. 너 집에 가자. 너 집 어디야 도대체? 제니 와, 제니 와, 제니 와. 여기 기다려. 이집게 같은데. 맞니? 너 이집게 맞지? 레오 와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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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엎드려. 옳지. 기다려. 찻길이니까 저기는. 어, 기다려. 레오 기다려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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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가 집에 가자. 아가 집에 가자. 레오 기다려. 어, 기다려. 레오 기다려. 너는 집에 가자. 그렇지. 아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아니야, 아니야. 그래도 네가 순둥이라서 다행이다. 아, 일로와, 집에 가야 돼. 아, 어떡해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가 일로와. 아! 됐어. 도망치지 마. 도망가면 너만 고생이야. 수영이도 이제 가자. 여기 있어. 아이, 착해. 아이고, 이뻐라. 기다리고 있어. 아, 그렇지, 우리 레오. 아우, 잘했어. 기다리고 있었어. 알았어, 잘했어. 이제 가자.